1위 쥐띠. 밝은 햇살이 들어오는 따뜻한 사무실 배경. 정장을 입은 귀여운 쥐가 서류를 들고 웃고 있다. 얼굴은 친근하고 눈은 크고 부드럽다. 2026년 쥐띠는 직장에서 가장 큰 기회를 잡는다. 승진, 이동, 중요한 제안이 자연스럽게 들어오는 해다. 윗사람에게 인정받고 아랫사람에게 신뢰받는다. 지금까지 쌓아온 노력이 한꺼번에 빛을 보는 시기다. 2위 용띠. 넓은 회의실 배경, 중앙에 서 있는 용 캐릭터. 표정은 당당하지만 위압적이지 않게. 2026년 용띠는 리더로서 주목받는다. 책임이 커지고 말 한마디에 영향력이 커진다. 기획, 관리, 결정권이 따라오는 해다. 능력을 보여줄 무대가 자연스럽게 열린다. 3위 소띠. 깨끗한 공장 또는 사무실 배경. 근면한 소 캐릭터가 고개를 끄덕이며 일하는 모습. 2026년 소띠는 성실함이 보상받는다. 조용히 해온 일이 위에서 먼저 알아본다. 자리 이동, 급여 상승, 안정이 함께 들어온다. 4위 원숭이띠. 밝은 사무실, 컴퓨터 앞에 앉아 웃는 원숭이. 2026년 원숭이띠는 아이디어가 돈이 된다. 말 한마디, 제안 하나가 인정받는다. 기획, 영업, 상담, 소통이 강점이 되는 해다. 5위 닭띠. 단정한 사무실, 정리된 책상 앞 닭 캐릭터. 2026년 닭띠는 실력으로 평가받는다. 말보다 결과로 인정받는 시기다. 꾸준함이 직장 안에서 힘이 된다. 6위 개띠. 동료들과 함께 있는 따뜻한 사무실. 개 캐릭터가 사람들 옆에 서 있다. 2026년 개띠는 사람 덕을 본다. 좋은 상사, 좋은 팀을 만난다. 일이 편해지고 스트레스가 줄어든다. 7위 말띠. 넓은 공간에서 이동하는 말 캐릭터. 2026년 말띠는 변동이 있다. 부서 이동, 역할 변화, 환경 변화가 생긴다. 하지만 움직이는 쪽이 유리하다. 8위 호랑이띠. 차분한 사무실에서 앉아있는 호랑이. 2026년 호랑이띠는 속도 조절이 중요하다. 성급하면 손해, 침착하면 이득이다. 자리 지키기가 유리한 해다. 9위 토끼띠. 밝은 창가 옆 토끼 캐릭터. 2026년 토끼띠는 준비의 해다. 큰 변화보다는 실력을 쌓는 시기. 조용히 다음 기회를 기다리면 좋다. 10위 뱀띠. 책상 옆에서 생각하는 뱀 캐릭터. 2026년 뱀띠는 눈치와 판단이 중요하다. 말을 아끼고 행동을 조심하면 무난하다. 11위 돼지띠. 편안한 사무실, 커피 들고 쉬는 돼지. 2026년 돼지띠는 욕심을 줄여야 한다. 지금 자리를 지키는 것이 최선이다. 12위 양띠. 조용한 사무실 구석, 양 캐릭터가 앉아있다. 2026년 양띠는 직장운이 다소 약하다. 무리한 도전보다 현상 유지가 좋다. 실수만 조심하면 큰 문제는 없다.